와! 빰빠밤 빰빰빰빰빠밤. 저의 그랑프리.
참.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조비TV의 박조건형.
네, 저는 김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100일 드로잉 작품집 두 번째, 오늘은 수채화가 가능한 드로잉북에 그리셔서 주로 수채화 관련.
네네.
네네, 드로잉이겠네요.
100일 드로잉 하니까 거기에 이제 수채화 계속 올리는 분도 있고, 또 건물 드로잉도 계속 올리는 분이 있어가지고, 원래는 제가 인물만 많이 그려서 수채화 물감들도 들고 다녀도 자꾸 인물만 그리니까 안 그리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인물 그린 노트 안 챙겨 다니고 요 노트만 챙겨 들고 다니면서 수채하고 건물 드로잉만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연필로만 스케치하고, 네, 그랬습니다.
와,
고양, 미래 책방에 있는 고양이입니다.
대단하네요. 이야, 이거 지금 색감 자체가 지난번에 봤던 그 드로잉북하고는 느낌 자체가 굉장히 다르네요. 그죠? 요 톤, 색감 톤이 역시 수채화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펜드로잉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채색 도구인 것 같습니다.
그때그때 잘 칠해질 때도 있고, 예, 아직 베테랑이 아니라서 저도 마음에 듭니다.
그런가요? 이건 정말 잘 칠해졌네요. 네, 야, 고양이가 꿈틀거릴 것 같아요.
네네. 아니, 나 꿈틀.
네, 갑니다.
요거는 외국 건물입니다.
요, 네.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어딘지 모르겠어요.
네.
아까 그거보다는 좀 채색이 좀 밋밋하네요.
그런 말을 말 안 해주셔도 돼요. 요거도 채우기.
<gasps> 우와.
원래는 제가 어쨌든 여기에 건물하고 수채화만 하기로 했는데 안 됐을 때는 이렇게 채우는 거로.
네네. 네. 이것도 너무 괜찮네요. 그 뭐지? 지난 시간에 그 사람 이렇게 붙여서 그려준 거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하나만 하면 임팩트가 적으니까 이제 여러 개 채워서
이런 것도 붓을 올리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네. 이야, 저는 요 그림자가 굉장히 그 압권 포인트라고 느껴집니다. 멋집니다.
거기에 그렇게 그림자 있습니다.
그려졌어요? 그림자가 있었어요?
네.
야.
요거는 저희가 제주도에 일주일 여행을 봄에 갔다 왔습니다.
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 나중에 뒤에 가면 좀 다른데 처음에는 요 하늘 같은 거 잘 안 칠해보니까 좀 느낌이
오, 그렇군요. 좀 다르네요.
처음, 나중에 뒤에 가면 아마 좀 다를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요 하늘 빛깔을 지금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늘 빛깔도 그렇고 다른 것도 그렇고 좀
스타일을 뒤에 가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이제 지금 그리면 좀 스케치도 더 꼼꼼히 하고 그랬을 것 같은데, 처음에는 이렇게 뭐 나무도 있고 이런 게 되게 어렵게 느껴져서 난감했는데, 그래도 좀 마음에 들게 그림자가 잘 표현돼서 마음에 듭니다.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수채화로 그려 넣으니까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저희 집입니다.
그리고 복잡한 거 그릴 때는 조금씩 단순화시키고 없애기도 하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네.
이거는 이제 김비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천이란다.
녹동,
녹동항에서 배를 타고 제주도로 들어가는데, 그 녹동항 배 3등 객실 안에 가면 이렇게 항상 바닥에 앉아야 돼서 항상 돗자리를 가지고 항상 탑니다.
네, 위에 걸치는 걸 안 챙겨 가셔가지고 추워서 잠을 못 주무시고 저 혼자만 잠을 잘 잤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운전을 하느라 고생했기 때문에.
신랑님은 아주 자기가 가져온 덮을 것을 가지고 혼자 잘 잤고요. 저는 옆에서 벌벌 떨면서 갔습니다.
장모님하고 이제 지금
와, 항상 느끼는 거지만 그림의 어떤 이야기, 사연이 있으면 그림이 참 특별해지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건 뭐 다른 사람 올린 사진 보고 그린 것 같습니다.
<gasps> 와, 이거 완전 느낌이 다르네요. 요거랑. 그죠? 요거는 좀 많이 겹쳐져서 그 물자국이 보이는데, 이거는 굉장히 단정하고 깨끗하면서 부드러운 물자국이 남아있네요. 훨씬 좋다 이게. 그죠? 여기도 너무 아름다운데요?
감사합니다.
대단합니다. 이제 스타일이 좀 단정하고 부드러운 스타일로 좀 바뀐 것 같아요.
또 요거는 그림이 좀 사람 비율하고 좀 더 꼼꼼하게 그렸어야 되는데 사람 비율이 좀 안 맞습니다.
참 안 맞아요. 이야,
요거는 제주도의
서점이죠.
제주살롱이라는 북카페입니다.
맞아요. 북카페죠. 네네네. 이것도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을 잘 담았네요.
요거도 그 제주살롱 안에 모습입니다.
요것도, 네.
요거는 핀터레스트 자료인지 잘 모르겠는데, 네.
튀어. 네. 일본인 것 같으네요. 느낌이. 오, 여기 굉장히 세밀하게 잘 담았습니다. 역시 수채화고요.
요거는 녹동항에서 터미널에 있던 모습인데 뭔가 좀 어떻게 칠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막 당황하던 그림입니다.
좀 당황했던. 네네.
대충 마무리했습니다.
네네네. 그게 보이네요. 느낌이. 딱 단정하게 끝난 느낌은 아니에요.
네. 네.
<gasps> 와! 빰빠밤, 빰빰빰빰빠밤.
저의 그랑프리.
참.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이거는 드로잉 수업 같이 하셨던 분인데 중간에 이제 출산하셔서 그만두셔가지고 그렇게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야. 와, 너무 예뻐요. 지금 이 물자국도 너무 아름답고, 그리고 표정도 너무 잘 살아있고, 이 톤도 조절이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이야, 저는 특히 여기 물자국이 너무 아름다워요.
알겠습니다. 뭐 의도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고.
알겠습니다.
요거는 제주도의 무명서점, 유명제가위의 무명서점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유명제가의 무명서점. 무명서점은 요리로 들어갑니다.
네, 이것도 마음에 드는 그림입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요것도 멋집니다.
요거는 이제 그 뭐 수업 같이 한 선생님인데, 네, 같이 그 장면을 그려봤습니다.
이야, 멋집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자주 가는 양산 덕계 카페 이음입니다.
네네. 요것도 좀 망쳤네요, 그죠?
망쳤다, 이 사람. 내가 뭐 달인이 아닌데 의도대로 안 되니까 이렇게 저렇게 해보는 겁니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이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망쳤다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사람이.
제가 실언을 했습니다. 여기가 좀 단정하게 안 됐네요. <laughs> 자, 박조 작가님 지금 그 드로잉북을 꽉 움켜주셨습니다.
이건 꽃입니다.
집어 던질 듯 꽉 움켜주셨어요.
오버하지 마십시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무슨
자, 집어 던지는 건 아닙니다.
이건 핀터레스트에서 꽃도 제가 잘 안 그려보니까 저 드로잉 수업 시간에 꼭 그려보자고 해서, 네, 그래.
네네. 맞아요. 자기는 꽃을 잘 안 그려요, 그죠?
네, 관심이 별로 없어가지고.
꽃을 안 그리는 이유는 따로 있나요?
관심이 별로 없어서.
관심이 별로 없어요?
네.
꽃을 보면 예쁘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그냥 꽃이구나.
그냥 꽃이구나.
네.
남자십니다. <gasps> 와, 이것도 너무 멋져요.
이 아까 그 출산했던 요것도 저도 마음에 듭니다.
그죠?
색감하고 그림자하고 좀 마음에 들게 됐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부드럽고 과하지 않고 그러면서 살아있을 때 너무 잘 살아있고요.
네.
이야, 이거 2등.
요거는 이제 김성진 작가님이라고 독립출판으로 책을 두 권 낸 분이 있는데 그분 그림을 모사를 해봤습니다.
네네. 네네. 자기 학교 선배님이시죠?
네.
네.
요것도 김성진 작가님 그림입니다.
이야. 네.
요거는 원래는 100일 드로잉 넣으려고 그랬는데, 네, 요 페이지에 그리는 게 아니라서 이거는 안 챙겨 넣습니다.
네. 아.
스케치만 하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스케치만 하고 넘어갔어요.
네. 네.
우와.
요거는 이장희 작가님이라고, 네, 뭐 건축이나 서울의 뭐 역사 이런 거에 관심 많은 분 작가님인데, 저도 이 기와집 잘 안 그려보니까 기와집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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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거 굉장합니다. 압도하는 힘이 굉장하네요. 자기도 한번 이렇게 전통적인 그 문양들을 한번 이렇게 그 시리즈로 엮어서 한번 그려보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서울의 궁전들을 하나씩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프로젝트로 하나로 만들든가 너무 아름다울 것 같은데?
양산의 큰 집 밥상입니다.
왜 대답하지 않나요? <laughs> 해봅시다. 야.
요거는 이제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기와집 같은 경우는 동장대 북한산 국립공원이랍니다.
요. 그렇죠.
뭐 나도 모르.
이것도 어디서 사진을, 네, 핀터레스트에서.
핀터레스트겠죠.
우와!
요것도 뭐 서울 어디 무슨 문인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문인지.
우와. 남문 같아요. 수원. 수원성 남문 같은데요?
수원인가?
우와.
그리고 이것도 뭐 검색해서 뭐 아까 기와집 같은 거 안 그려봤으니까.
이야. 이야, 너무 멋지다.
요거는 옛날 뭐 우리나라 모습인지 아니면 순천에 보면
맞아요. 옛날 우리나라 모습이야. 60년대, 70년대.
드라마 세트 한 장 같은 거 있습니다. 순천에. 그럴 수도 있고.
그런가요? 네.
요것도 우리나라 모습인데 뭐 어느 아파트 모양이 특이해서.
맞아요. 옛날 사진. 제가 이렇게 쭉 모아놨던 것 같아요. 그 중에 보고 그리신 것 같아요.
요거는 뭐 핀터레스트에 이쁜 뭐 가게 이렇게 검색해서 네, 그렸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마음에 듭니다.
네.
번지는 느낌하고.
그렇지.
요거는 남미 쪽에 가게인지 모르겠는데, 네.
요. 요거 마음에 듭니다. 만지지 않았나요? 됐습니다. 거기까지 내려온다. 자!
자,
자, 요거는
누구도 뭐 그냥 뭐 검색해서 나왔는 거죠.
네네네.
자꾸 이것저것 많이 칠해봐야 됩니다.
네.
이거는 민락동의 바닷가 모습입니다.
민락동 바닷가.
요거는 사적 171호 만세문이랍니다.
요. 만세문. 어딜까? 서울인가? 아닌 것 같은, 서울인가?
서울 맞아요. 이거는 경복궁 경회루.
요. 그래, 이렇게. 그죠? 기록에 남겨두면 너무 멋질 것 같습니다.
이거는 맨발동무도서관.
네, 맨발동무 도서관.
이거는 핀터레스트.
야, 이것도 아름답네요. 이 하얀 부분이 정말 잘 묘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요.
요거는 화명동의 이나프 커피.
이야, 이거 정말 아름다운데요? 여기가 지금 앞에서 보셨던 그림들하고는 조금 더 느낌이 또 달라졌죠?
이렇게 뭐 하늘도 계속 칠해보고 또 동영상도 보고 하면 예, 조금씩 이렇게 저렇게 해보니까 아까 처음에 했을 때보다는 좀
굉장합니다. 맞아요. 네. 확실히, 네.
다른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요거는 아미동, 동대신동에 있는 부산대학교 병원 옆 골목입니다.
아미동. 네. 멋지네요.
요거는 누가 100일 드로잉에 사시는 분이 자료를 올려주셔가지고 호호식당 건물인데, 아이고 여기 벌레가 뭐 묻은, 아닌데?
요. 호호식당. <laughs> 원래요?
물감인가? 아, 물감입니다.
아, 물감이 묻었나 보다.
물감.
그죠?
네.
안 말라서 덮어서 그런가 보다. 그죠? 요.
요거는 제가 간호사 노조 사무실에서 드로잉 수업을 했는데 거기 노조 사무실 가는 그 건물 안에, 네.
네. 네. 이렇게 물을 많이 섞어서 그 얼룩을 만드니까 굉장히 좀 기괴하네요. 그죠? 공포 영화 같다. 야, 여기 공포 영화 같은 거 또 나왔다. <laughs> 그죠?
이 정도까지 안 침침한데, 네, 제가 어쨌든 그 농도 조절을 경험, 네, 실패를 하지 마십시오.
네네네. 네, 실패하셨어요. 네. 아, 네네네네. 미수.
시행착오.
그렇죠. 시행. 오, 좋습니다.
이 사람이.
요. 맞습니다. 오.
요거는 뭐 아울렛 그림 누가 올려주셔서 그려봤습니다.
네. 맞아요.
닥치는 대로 그리고 있습니다. 뭘.
맞습니다.
요거는 이제 온천장에 있는, 네, 건물에서 그려본 겁니다.
온천장. 맞아요.
여기까지가 100일 끝인데 그 뒤에 또 이제 계속 건물을 그리고 있습니다.
네. 100일이 거기까지 끝이에요?
네, 동래역.
네네.
요거는 온천장에 있는 모모스 커피.
<gasps> 와! 하늘. <gasps> 와!
요거는 한티아 책방인데 요 가게 색깔이 이뻐가지고
네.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한티아 책방 안에 모습입니다.
네. 네. 대단합니다.
요거는 짝지랑 가오슝 갔을 텐데, 네, 요 갈색 톤이 마음에 들게 칠해졌습니다.
와. 네. 네. 네네. 요.
요거는
와.
언양에 수업하는 그 정황우 케이크 가게 모습인데, 요거 그리는 거 설명한다고 스케치를 해놨다가 채색했는데 좀 마음에 듭니다.
우와. 네. 그죠? 이 밑에가 너무 아름답네요.
네, 밑에도 그렇고, 왜냐면 밑에서 별로 없는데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이것도 핀터레스트의 소형 식탁.
요. 네. 네. 박조 작가님의 그림이 지금 굉장히 담백해졌다는 걸 여러분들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때그때 다릅니다.
알겠습니다.
다르죠.
네, 다르네요.
그때그때의 색깔이나 소재에 따라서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뭐 그걸 다릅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는 우아하지 마십시오.
알겠어.
이거는 동원붓필방이란 건물인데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네네. 네.
이거는 부산 동래역의 주상복합 아파트 신축 현장입니다.
<gasps> 와! 예, 제가 지금 굉장히 좋아하는 그림입니다. 여기, 와, 하늘편. 야, 이 밑에 편. 야, 요.
그리고 요거는 가우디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이랍니다.
네, 스페인이죠.
예. 네.
야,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수업 시간에 그냥 뭐 현장에서 그려보는 거를 시연으로 해봤습니다.
휴. 네, 네, 와, 정말 담백하네요.
간단하게 채색했습니다.
이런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 채색 안 해도 이렇게 포인트만 딱.
네.
야,
여기까지가 끝. 끝입니다.
끝. 이야, 대단합니다. 너덜너덜해지셨어요.
네.
자, 대단합니다. 100일 동안 그림을 힘든 와중에도 끝까지 100일 드로잉을 완성하셨는데 어떠신가요?
뭐 100일 드로잉 하니까 이제 수채화 또 그려볼 생각을 좀 더 한 것 같아서 이제 앞에는 그냥 모사 위주로 했고 <clears throat> 뒤에는 이제 건물이나 풍경하고 수채화 위주로만 하거든요.
네.
그래서 덕분에 좀 건물 그리는 걸 자꾸 그려보게 된 것 같고 수채화 채색도 자꾸 해보게 되는 것 같아서 100일 드로잉이 저한테도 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8월 1일부터 하는 시즌2도 아마 수채화하고 건물 드로잉 위주로만 계속 할 것 같고 그렇습니다.
8월 1일부터 다시 100일 드로잉 두 번째 시즌을 시작하시는군요.
네, 100일 드로잉. 땀을 뿔뿔.
그죠? 그러면 지금 다른 분들도 참여가 가능한가요?
네, 참여 가능하고 중간에도 또 연락 주셔가지고 예, 저한테 성함이랑 연락처 문자로 남겨주시면 네, 100일을 끝까지 하실 의사가 있는지 제가 한번 더 물어보고, 왜냐하면 중간에 하다가 포기하는 사람이 많으면 단톡방에 그림 그리는 분위기가 형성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하기 전에 이걸 끝까지 마음을 내서 할 의사가 있는지를 다시 한번 물어보는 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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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합류하신 분도 있고 하니까 100일 드로잉 또 하고 있는 중에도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중간에 합류하실 수는 있습니다. 다만 끝까지 그려볼 마음을 강하게 먹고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주셔야죠. 네, 이 영상, 박조비티비 영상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페이스북에 혹은 인스타에 박조건형 검색을 하시면 아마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메시지를 보내시거나 담벼락에 글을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두 번째 시즌 100일 드로잉도 잘 끝내셔서 멋진 드로잉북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드로잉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
네.
네, 모두들 즐거운 여름 되세요.
여름 되세요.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와, 우후후후.
와, 오오오오오오.